감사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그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랑받는 자녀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성경의 증언입니다. 찬송 불렀지 않습니까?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따라서 합시다. 성경에 써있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지만 언약을 하시고 구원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은 성품이, 중요한 성품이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죄로 인해서 영원한 멸망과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런 자리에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심판이 아닌 구원을 주시고, 멸망이 아닌 영생을 주시고, 마귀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을 바꿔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셨다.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 요한 사도는 이 사실을 너무 감격스러워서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 알지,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그랬습니다. 옆 사람과 인사 나눕시다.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알고 보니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 어떤 사랑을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면 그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자녀된 우리들에게 자녀답게 살아라. 그러면 자녀답게 산 것은 뭐냐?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누구를 본받으라고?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자녀니까요. 하나님 자녀니까. 아버지 닮아야죠. 할렐루야. 어떤 사람이 교회를 다닌다는 거 하는 것은 식사할 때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고 하나님을 본받는 자녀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해주셨다. 바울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영이신 하나님이 보이나요? 아니, 봐야지 본받지. 보여야지 본받죠. 본 적이 없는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이시죠. 하나님을 본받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을 닮도록 창조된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우리 조상 아담이 사탄의 꾀임에 빠져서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해버렸어요. 그 인간은 마귀의 가면을 계속해서 쓰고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고 미워하고 마귀의 종으로 살게 된 것이죠. 그러나 구원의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마귀의 탈을 벗겨주시고 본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이것이 구원이요, 이것이 거듭남이요, 이것이 영생이에요. 에베소 사 장 이십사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할렐루야. 예수 믿고 성령이 내 마음속에 오시면 심령이 새롭게 돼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변화된 새 사람을 입게 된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을 본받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본받는 것입니까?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두 가지 명령이에요. 하나님을 본받으라. 두 번째는 따라서 합시다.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이건 현재 진행이에요. 하나님을 지금 본받고 하나님을 지금 본받는 사람이라면 계속 사랑 가운데서 계속 현재 계속 살아가라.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의 모든 행위의 동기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그는 우리를 위하여, 따라서 합시다. 자신을 버리사. 어쩌셨다고? 자신을 어찌셨다고? 버리셨다는 거예요. 버리셨다는 말은 즐거움으로, 차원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온전히 자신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가장 큰 장애물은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한심하게 보는 거예요. 그게 사랑하는데 제일 장애물이 돼요. 그렇죠? 저 사람은 왜 저 모양일까? 라는 마음이 있으면 사랑이 자리할 수 없어요. 성경의 인물 중에 여러분, 롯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롯, 아브라함의 조카 롯. 좀 예의가 없는 사람이죠. 양보를 않고 말이에요. 자기 욕심대로 취하고 소돔과 땅으로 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롯은 천사를 보내서 구원해야 할 만큼 귀한 존재였어요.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도매금으로 심판하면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에게 적용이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본으로 보이신 사랑은 어떤 사랑이죠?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려주셨다는 거예요. 자신을 버려주실 만큼 우리를 소중하게 가치 있게 보셨다는 거예요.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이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제물은 흠이 없어야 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아름답고 향기롭게 사셨어요. 그분만이 우리 죄를 담당하실 수 있는 자격자시죠. 하나님만이 우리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다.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 여러분, 희생 제물이 뭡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아들이 죄인되고 원수된 나를 위해서 자신을 죽는 자리에 내려주셨다 이거예요. 구약의 짐승이 희생해서 우리가 죄 용서를 받은 것처럼 십자가에서 희생의 제물이 되셨다. 자신이 죽어서라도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구원해야 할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 향기로운 제물이요 희생의 제물이 되셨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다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따라서 봅시다. 자기 자신을 버리신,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나만이 아닙니다. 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신 거예요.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를 위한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희생 제사임을 정말 그 사람을 체험한 사람이라면 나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향기로운 제물, 거룩하게 살아야지. 내 중심 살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야죠. 그 희생 제물이 돼야죠. 내가 자신을 내어주고 섬김으로 그 사람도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희생 제물이 돼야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랑받는 자녀들이에요. 사랑받는 자녀다운 삶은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뭘 본받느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 가운데서 행해야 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사 희생 제물이 되셨어요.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어요. 자신을 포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제물이 되셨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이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질문하겠습니다. 이웃을 위해 여러분은 무엇을 포기했나요? 이웃을 위해 무엇을 주셨습니까? 우리가 장차 하나님께 보여드릴 것은 이 세상에서 얻은 것이 아니고 사랑에서 포기한 것들이에요. 우리가 병든 사람은 치료를 위해서 기도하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그 문제를 해결해서 기도하죠. 자녀가 없는 사람은 생명의 주인님께서 자녀를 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하죠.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못 구할 기도가 없어요. 기도하면 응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도전하고 싶어요. 기왕이면 다른 기적도, 다른 기적도 구해보자. 무엇이 기적입니까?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저는 예수님처럼 남을 위해 살게 해주세요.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제 몸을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바칠 수 있게 해주세요. 아, 이 기적이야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적이라는 거죠. 그 기적을 위해 주님께서 먼저 희생제물이 되셨다. 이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살아갈 때다 이거야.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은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을 주는 말씀. 이 말씀을 함께 낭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다시 한번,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백육십일 장 찬송 부르면서 봉헌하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